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돌연변이 파트, 우리 유전자 이상과 염색체 이상에 대해서 이제 녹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돌연변이는요, 어떤 걸 돌연변이라 얘기를 했었죠? 그래요. 기존에 없던 형질이나 변화된 유전자가 생겨나는 걸 돌연변이라 했고, 그 원인으로는 뭐 방사능이나 환경오염물질 여러 가지가 있다 했습니다. 돌연변이는 크게 우리 사람의 돌연변이는 유전자 돌연변이와 염색체 돌연변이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유전자 돌연변이는 뭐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그 다음에 페닐케톤뇨증 등등 이 유전자의 변이가 온 걸 얘기를 하고요. 염색체 돌연변이는 염색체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를 얘기를 했죠. 염색체의 문제는 수 이상과 구조 이상, 수의 문제가 있냐 구조의 문제가 있냐 이걸 따졌습니다. 수 이상으로는요, 우리가 핵상 N의 배수냐에 따라서 배수성이냐 아니면 한두 개 많거나 적냐 이수성이냐 이렇게 구분했고요. 구조에 따라선 중복, 결실, 역위, 전좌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다들 기억이 나시죠? 자, 이제 프린터물 빈칸을 선생님이랑 채워가면서 같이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돌연변이는 기존에 없던 형질이나 변화된 유전자가 생겨나는 걸 얘기를 하고요. 원인은 방사능, 환경오염물질, 자외선, 바이러스, 자연발생 등 여러가지 원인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염색체 돌연변이는 염색체 수와 구조에 이상이 생기는 걸 얘기를 하는데, 염색체 수의 이상은 우리가 기존의 염색체 수가 다른 경우 이수성과 또 뭐가 있다 했죠? 그래요. 배수성이 있다 했습니다. 아이고, 제가 바로 넘어가 버렸는데, 자, 이수성과 배수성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염색체 돌연변이는 특히나 염색체 수의 이상은 비분리 현상 때문에 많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자, 염색체 비분리 현상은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거나 혹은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거나 해서 생식세포의 염색체 수가 달라지는 경우를 얘기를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좋습니다. 그러면 감수 1분열, 감수 2분열 이때 비분리가 일어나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프린터물 보시면요, 왼쪽 편에 있는 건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경우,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경우는 오른쪽 편에 해당합니다. 자, 보자마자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생성된 생식세포 중에 핵상이 정상인 애는 감수 2분열 비분리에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감수 1분열 비분리에서는 핵상이 정상인 애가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 염색체들을 X와 Y로 구분해가지고 분류를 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설명을 했었어요. 어떻게 설명했었냐? 이렇게 설명했었죠? 자, 자, 선생님이 그 수업 시간에는 X와 Y를 이렇게 적어놓고 설명을 했었는데요. 여기에 있는 염색체들은 상동염색체지 않습니까? 하나를 X로 두고 하나를 Y로 두겠습니다. 진한 검은색을 Y로 두고요. 그 다음에 좀 연한 회색의 염색체를 X로 둘 겁니다. 그러면 감수 1분열 비분리를 통해서 얘는 나머지 상염색체는 정상적으로 들어갔겠죠. 그러면 성염색체 X와 Y가 한쪽으로 몰려있는 형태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핵상이 n-1이고 얘는 n 플러스 1이죠. 왜? 원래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얘처럼. 근데 지금 두 개 있죠? 그래서 하나 추가됐죠? 나머지 상염색체는 전혀 지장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맨 왼쪽에 얘는 이렇게 n-1짜리 두 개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었던 이 생식세포는 감수 2분열을 통해서 n 플러스 1인 생식세포 두 개를 만들게 됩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좋습니다. 그러면 감수 2분열 비분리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얘 같은 경우는 얘는 어떻게 되죠? 핵상이 2n입니다. 2n이고요. 밑에 있는 얘는 n이고 얘는 n이에요. 1분열에선 우리가 영향받지 않았거든. 그런데 2분열 보니까 얘는 정상적으로 분열해서 n과 n을 만들었는데 얘는 어떻게 돼요? 2분열 비분리가 일어나면서 한쪽으로 하나가 더 추가됐어. 얘는 n 플러스 1이야. 얘는 n-1이야. 그래서 우리 핵상이 달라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 기억이 나나요? 감수 2분열과 감수 1분열에서 뭔가 차이점이 있었어. 어떤 게 있었지? 지금 조금 조금씩 조용조용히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는데 우리 그 친구들의 말을 쌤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면 감수 2분열 비분리에서는요, 원래 하나의 염색체였던 애가 염색분체가 똑같이 들어가지. 즉 여기에 있는 염색분체 두 개는 자매 염색분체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얘들은 유전자, 즉 안에 있는 유전정보가 같아? 달라? 같아요. 그러나 얘들은요, 서로 다른 상동염색체지. 거기서 염색분체 하나씩 끌고 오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두 개는 서로 내용이 같을까? 유전정보가 같을까? 다를까? 다르단 얘기죠. 그렇죠? 얘가 X였잖아요. 얘가 Y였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X랑 Y 다른 게 두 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X고 Y였을 때, 얘가 X고 얘가 Y였을 때 X가 두 개였죠? 그리고 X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걸 우리가 기반으로 봤을 때, 그럼 얘는 보자. X와 Y를 가졌는데 정상난자 X 하나 가진 애랑 만나면 2n 플러스 1, 즉 XXY 클라인펠터가 나온다. 그죠? 그 다음 파란색을 봅니다. 파란색이 좋겠군. 자, 파란색 보면요, 얘 X가 두 개예요. 그럼 얘가 정상 난자 X와 만나면 X가 몇 개? 세 개가 돼버린다는 얘기지. 그리고 여기 빈 껍질 X가 없는 애랑 X가 만나면 X 하나만 있어. 터너 증후군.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이 두 개는 X 하나만 들어오니까 터너 증후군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n-1짜리는 만나서 터너 증후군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나갈 수 있는 건 초록색 봅니다. 초록색. 얘만 정상적으로 2N을 만들 수가 있죠. 오케이, thank you. 좋습니다. 여기까지 복습을 잘 하셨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다음 이수성 돌연변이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요. 다운 증후군, 클라인펠터 증후군, 터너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이렇게 좀 순서가 좀 섞여 있긴 했는데 클라인펠터와 터너 증후군은요, 성염색체에 이제 이상이 생긴 거고요. 다운 증후군과 그다음에 에드워드 증후군 같은 경우는 상염색체 이상이죠. 그래서 다운 증후군과 에드워드 증후군은요, 얘는 남성도 여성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클라인펠터는 남성만, 터너 증후군은 여성만 앓게 되는데, 이 클라인펠터와 터너 증후군을 앓는 사람은 공통점, 둘 다 생식 능력이 있다, 없다? 없다! 요거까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배수성 돌연변이의 예시, 씨 없는 수박부터 밀, 감자 이렇게 3배, 4배, 5배, 6배 이런 식의 생물들이 존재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애매해서요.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파트는 뒷 강의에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